신입 시절에 절대 하면 안 되는 돈 습관 5가지, 그리고 신입 때 절대 사면 안 되는 것 5가지. 여보게, 젊은이, 혹시 이런 적 없나? 월급 받으면 통장에 잠깐 들렀다 나가고, 카드값 갚고 나면 남는 게 없고, 저축은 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줄여야 할지 모르겠고. 그래서 에이, 이번 달만 쓰고 다음 달부터 아끼자 이러면서 또 한 달이 지나가 버리지? 걱정 마게. 자네만 그런 게 아니야. 할배도 그랬고 할배 친구들도 다 그랬네. 근데 말이야, 할배가 오늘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줄게. 같은 회사 들어가서 같은 월급 받았는데 10년 뒤에 누구는 통장에 3억이 있고 누구는 3천만 원밖에 없는 이유, 그걸 오늘 딱 알려주겠네. 이거 알면 자네 인생 완전히 바뀔 거야. 진짜야. 할배가 보장하네. 차 한잔 하듯 편안하게 들어보게나. 지난주에 말이야, 강남 한 정식집에서 있었던 일이지. 30대 젊은 친구 셋이 앉아서 이야기하더군. 한 명이 한숨 쉬며 말했어. 형들, 저 회사 5년 다녔어요. 대기업이에요. 이제 연봉 5천만 원인데 통장엔 300만 원밖에 없어요. 매달 카드값 갚느라 정신없고 전세금도 대출이고 뭐가 잘못된 걸까요? 두 번째 친구가 말했지. 나도 5년 다녔어. 연봉은 너보다 적어. 4천만 원. 중소기업이거든. 근데 지금 통장에 7천만 원 있어. 주식도 2천만 원어치 있고. 세 번째 친구가 조용히 답했어. 나도 5년 차야. 연봉은 4,400. 근데 지금 자산 1억 5천, 주식 5천, 작은 오피스텔 하나 있어. 월세도 50만 원씩 들어와. 나한테 이른 선택이야. 회사 때려치워도 버틸 수 있거든. 첫 번째 친구가 놀라며 물었지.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? 우리 출발선이 똑같았잖아. 아니, 내가 연봉도 더 많았는데. 할배가 그 자리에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말했지. 젊은이, 자네들 차이가 뭔지 아나? 연봉이 아니야. 신입 때 들인 습관이네. 사람 인생이 갈리는 결정적 시기. 젊은이, 사람 인생에서 돈 때문에 갈라지는 시점이 딱 하나 있어. 그게 언제냐고. 바로 신입 시절일세. 연봉이 많아서가 아니야. 돈이 없어서도 아니지. 그때 몸에 밴 습관이 10년, 20년, 30년을 끌고 가기 때문이네. 월급 300만 원 받을 때 만든 습관이 월급 800만 원 받을 때도 그대로야. 신입 때 카드값 쫓기던 사람은 임원 돼도 카드값 쫓기고, 신입 때 저축하던 사람은 임원 돼서 자산 10억 만들지. 할배가 오늘 신입 시절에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 5가지와 절대 사면 안 되는 것 top 5를 알려줄게. 이거 하나만 지켜도 10년 뒤에 자네 통장이 완전히 달라질 거야. 먼저 신입 시절에 절대 하면 안 되는 돈 습관 5가지부터 알려주겠네. 첫 번째 습관, 월급날에 스스로에게 보상부터 하는 것.
이번 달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 정도는 써도 되지. 이 말이 가장 위험하네. 보상은 성과가 있을 때 하는 거지 출근했다는 이유로 하는 게 아니야. 이 습관이 들면 월급은 항상 스쳐 지나간다네. 할배 아는 친구 하나 있었어. 매달 월급 받으면 백화점 가서 옷부터 사더군. 일했으니까 보상받아야지. 이렇게 5년. 지금 그 친구 통장 텅 비었어. 명품 옷은 옷장에 가득한데 정작 집은 전세야. 두 번째 습관, 카드값을 월급처럼 생각하는 것. 이번 달 카드값이 얼마인지 외우는 사람. 그 사람은 이미 돈의 주도권을 카드에 넘긴 거야. 부자는 카드를 안 쓰는 게 아니라 카드에 쫓기지 않는다네. 카드값이 200만 원 넘으면 그건 소비가 아니라 빚이야. 월급 300만 원 받는데 카드값 200만 원이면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은 100만 원뿐이지. 이미 미래의 돈을 끌어다 쓴 거야. 세 번째 습관, 비교로 소비하는 것. 쟤도 샀는데 나만 없으면 이상하잖아? 이 비교가 평생을 잡아먹네. 돈은 숫자지만 비교는 감정이야. 감정으로 쓰는 돈은 절대 남지 않지. 동기가 아이폰 최신형 샀다고 너도 살 필요 없어. 동료가 외제차 탄다고 따라 할 필요 없지. 너는 너고 남은 남이야. 남 신경 쓰다가 내 통장만 망가진다네. 네 번째 습관, 저축은 남으면 한다는 생각. 남는 돈은 평생 안 남는다네. 부자들은 남기고 쓰고, 가난한 사람은 쓰고 남기려 하지. 순서 하나가 인생을 갈라놓네. 월급 300만 원 받으면 100만 원은 무조건 먼저 떼어놔야 해. 그리고 200만 원으로 살아야지. 이번 달은 지출이 많아서 라는 핑계는 평생 계속된다네. 결혼식, 경조사, 명절, 여행. 핑계는 매달 생겨. 다섯 번째 습관, 돈 공부를 미루는 것. 아직 벌이도 적은데 무슨 투자야. 이 말이 가장 늦어. 돈 공부는 돈 많아지면 하는 게 아니야. 돈이 없을 때 안 하면 돈 있어도 못 지킨다네. 책 한 권, 유튜브 한 개라도 좋아. 매달 조금씩 공부해야 해. 주식이 뭔지, 펀드가 뭔지, ETF가 뭔지. 모르면 평생 월급쟁이로 살게 되지. 돈이 돈을 벌게 만들 줄 알아야 부자가 되는 거야. 두 번째로 신입 때 절대 사면 안 되는 것 5가지를 알려주겠네. 이제 물건 이야기로 가보세. 5위 비싼 취미 장비. 골프차에 카메라, 자전거. 문제는 취미가 아니야. 유지비일세. 골프차에 200만 원 사면 골프장 가는데 매달 50만 원씩 나가. 카메라 300만 원 사면 렌즈 또 사고 싶어져. 자전거 500만 원짜리 사면 부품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지고. 신입 시절엔 가벼운 취미면 충분하네. 돈 많이 드는 취미는 연봉 7천만 원 넘어서 해도 늦지 않아.
4위 풀옵션 스마트폰과 전자기기. 기능의 70%는 평생 안 쓴다네. 최신 아이폰, 맥북, 아이패드 다 좋지. 근데 그걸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면 그냥 소비야. 기계는 시간을 벌어주지 않아. 자산만이 시간을 벌어주지. 200만 원짜리 폰이나 150만 원짜리 폰이나 카톡하고 유튜브 보는 건 똑같아. 그 50만 원으로 주식 사는 게 더 낫지. 3위 할부로 산 명품. 명품은 부자가 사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되고 난 뒤 사는 거야. 할부 명품은 자존감을 사는 게 아니라 미래를 저당 잡히는 일이지. 가방 하나에 300만 원, 36개월 할부로 매달 10만 원씩 3년 동안 갚는 거야. 그 3년 동안 그 10만 원을 주식에 넣었으면 지금쯤 500만 원은 됐을 텐데. 가방은 3년 뒤면 중고로 50만 원도 안 돼. 2위 유지비 많이 드는 차. 차값보다 무서운 건 보험료, 기름값, 수리비일세. 신입에게 차는 이동수단이지 신분증이 아니네. 외제차 3천만 원 사면 보험료만 연 200만 원, 기름값 월 30만 원, 수리비, 세차비 합치면 월 50만 원 넘어가. 1년이면 800만 원이야. 그 돈이면 오피스텔 월세 하나 사고도 남지. 1위, 나중에 생각하자는 태도. 이건 물건이 아니지만 가장 비싼 소비일세. 미룬 시간은 이자가 붙는다네. 나중에 투자할게. 나중에 저축할게. 나중에 공부할게. 이 나중에가 10년이 되고 20년이 돼. 10년 뒤 가장 후회되는 건 안 산 물건이 아니라 안 만든 구조야. 젊은이, 신입 시절은 말이야. 돈을 버는 시기가 아니라 돈을 다루는 법을 배우는 시기일세. 이때 잘못 들인 습관 하나가 월급을 올려도 삶을 가난하게 만들지. 반대로 이때 하나만 지켜도 인생이 훨씬 가벼워진다네. 월급 300만 원 받을 때 100만 원 저축하는 습관 들이면 월급 800만 원 받을 때는 300만 원 저축하게 돼. 그게 10년이면 자산 3억이야. 반대로 월급 300만 원 받을 때 300만 원 다 쓰는 습관 들이면 월급 800만 원 받아도 800만 원 다 쓰게 돼. 그게 10년이면 통장엔 여전히 3천만 원뿐이지. 할배 말 믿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게. 월급날 보상 안 하기, 저축 먼저 하기, 남과 비교 안 하기. 이것만 지켜도 10년 뒤 자네 인생 완전히 달라질 거야. 내 말이 마음에 남았다면 오늘은 그걸로 충분하네. 구독해 두게. 다음에는 신입이 처음으로 만들어야 할 현실적인 자산 구조를 차분히 풀어보겠네. 할배가 진심으로 응원하네, 젊은이.